번째 문제 나갑니다.
좋아. 첫눈에 반해버린 내가 자꾸만 생각나. 수현 씨 알지 이제?
아니 왜 해주세요.
내 방식대로 갈래. 빠빠빠가 막 궁금해 허니. 깨물면 점점 녹아들 스트로베리 그 맛.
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. 내 방식대로 가.
빠빠빠가 맛 궁금해 허니. 깨물면 점점 녹아들 스트로베리 그 맛. 코너 캔디 샵 찾아봐 베이비. 야, 이 노래 몰라요? 젊은 양반들이?
네. 저는 왜냐면 빠가 맛은 모르겠어요. 빠가살이라고 민물에 사는 거거든요. 민물 매운탕인데 빠가 맛? 다시 한 번만 들어요.
좋아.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.
아, 이건 진짜 모르겠다. 야, 이건 거의 타령 수준.
네가 자꾸만 생각나.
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. 이게 가사에 이제 노래 제목이 들어와 있는데.
아, 진짜로요?
진짜로요?
와.
빠 아니 이 양반들이 정말 나 놀리는 거 아니야 지금?
자, 어쩌, 어쩌 남았습니다. 어? 아니, 안 돼요. 몰라.
빠 빠란 맛, 빠란 맛, 빠빠빠 빠란 맛.
빠, 빠, 빠.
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.
빠, 빠. 빠, 빠.
정답! 허니!
허니, 허니. 허니. 박준형의 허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래.
아이고,
아, 이수근 씨 몰라요?
아, 진짜. 궁금해 죽겠다.
아, 지금 내가 한 거에 노래 제목이 있다니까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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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가 맛. 매운탕인데 고추장 뿌른 거. 빠, 빠, 빠가 맛.
아, 빨간 고추장이 아니고 빨간 맛.
오케이. 다음 문제, 다음 문제.
안 돼. 아.
아, 이거는, 이거는. 정, 정, 정답이 뭐예요?
아니, 수현 씨도 몰라요?
최일구 앵커님.
아, 레드벨벳의 빨간 맛.
아! 아, 뭐야? 얘기하셔야죠.
어이쿠!
이게 들어보면 알겠는데.
장도연 씨는 아는데 괜히 뺑기 친 거잖아요.
뺑기라니 선생님. 아니 뺑기가 뭡니까?
선생님, 선생님 그래도 앵커셨던 분이 뺑기가 뭡니까?
아니 갑자기 왜 페인트 칠을 하고 그러고.
아, 빠빠 빨간 맛. 빠 빨간 맛.
아니, 네 번이나 불렀는데도, 야.
이거죠. 어, 후렴구가 어떻게 되죠, 이게 수현 씨?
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.
뭐 나하고 뭐 차이 없네, 뭐. 아니, 뭐 다른 게.